이천이 년도에 우승 한번 할 때는 참 그때 육 차전 때 우리 저희도 포기했었거든요. 칠 차전 가갖고 시합 해야겠다 싶어 포기하는 상태에서 그런 상황에서 우승했는데 솔직히 저 울었어요. 승엽이 울고 거의 그 야구 선수들은 거의 다 울었어요. 일단 우는 모습이 기뻐서 웃는 거, 우는 거하고 우, 슬퍼서 우는 게 있잖아요. 근데 너무 기쁜 나머지 눈물이 그냥 나오더라고, 저절로. 그래도 삼성이라는 자체가 이십일 년 만에 우승이기 때문에 그 기쁨은 더 두세 배, 한 열 배 정도 더 컸죠. 팬 여러분들도 저한테 많이 제가 시합할 때마다 프렌트 카드, 프랭카드 같은 것도 걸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하시고 하는데 참 감사해요. 진짜로. 그래갖고 맨날 일 년에 한 번씩 정모를, 정모를 열어요. 이제 팬 몇 명이 안 되지만 많지, 저희 같은 경우는 좀 많은데, 그렇지만 그런 많은 걸 떠나서 진정으로 팬이라면 선수 힘들 때 그렇게 뭐 격려의 말씀도 해주고 그렇게 해보면 참 팬 여러분들이 힘이 되는구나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감사하고, 좀 제가 좋으면은 이제 팬 여러분도 좋아하고 제가 슬프면 팬 여러분도 그냥 위로해 주시, 해주시고 그러니까 좀 뭐라 그럴까, 좀 제 팬들을, 제 팬 여러분들을 다 사랑해요, 저는. 야구하기 동기는 이제 어머니가 저한테 공부도 안 되고 <laughs> 그래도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라고 그러고 니 한번 야구 한번 해봐라 이러면 그러길래 저도 그냥 그게 진담인 줄 몰랐어요. 근데 야구 한번 해봐라 그 말을 다 던진 게 알겠습니다 딱 했는데 그 다음날 바로 패스 받으라는 거예요. 그 중학교로. 그래갖고 일단 런닝부터 백 미터 초, 초, 초대기부터 해갖고 했는데 그 합격 받은 거예요. 그래갖고 그 뒤부터 조금씩 이제 뭐 야구, 야구를 떠나서 좀 뭐 테스트, 뭐 기초 기본 그런 것 좀 가르치다가 십, 아니, 일 학년 때, 초등, 아니, 중학교 일 학년 때 일월 달부터 정식 등록을 시켜서 그렇게 된 거죠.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그런 걸 안 했어요. 몸 관리 같은 것도 잘 안 하고 이렇게 했는데 올해 들어서 제가 마음을 좀 고쳐먹었어요. 근데 솔직히 술을 안 마신다 그러면 다 거짓말이잖아요. 일단 친구들 만나갖고 분위기 올리다 보면 술 한 잔씩, 맥주 한 잔씩이라도, 소주 한 잔씩이라도 할 수 있는 거고, 그런 거고. 그렇지만 몸 관리 같은 거는 없어요. 저는 몸 관리는 없고, 일단 먹는 거부터 잘 먹어요. 잘 먹고, 그리고 어머니가 또 환영을 해주시고, 그것도 좀 많이 힘, 힘도 되고, 어, 웨이트도 조금씩 좀 시합 전에나 그때 제가 힘이 딸렸다고 생각하면은 웨이트 한 이, 삼 일 정도 좀 그냥 페이스 맞게 해주, 하는 거고, 그리고 뭐 놀고 싶을 때 자제하는 건 없어요. 저는. 왜냐면 제가 제 신조가 제가 하는 만큼은 제 일하는 만큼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. 제가 그 산, 그 구장에 쓰러지냐 했다도 최선을 다하는 게 제 신조 목표고요. 하면 놀 때는 그냥 다 스트레스 받은 거 다 잊어버리고 신나게 놀자. 그게 제 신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노는 거는 내가 만약에 놀고 싶을 때 그런 거는 뭐 자제하고 그런 건 있겠죠. 뭐 술을 적게 먹고 그게 있겠지만 그래도 재밌게 놀고 할 때는 재밌게 하고 그런 게 제 신조입니다. 지금 현재로는 뭐 메이저리그나 일본 진출 같은 거는 꿈도 안 꾸고 그냥 국내에서 제 할 도리만 열심히 하는 거예요. 뭐 그거는 이제 메이저리그나 일본 같은 경우는 일본 가는 경우는 에프에이 문제가 다 다가오면 뭐 잘 되면은 제가 뭐 잘해갖고 끝까지 잘해서 그, 그런 기회가 온다 그러면 한번 신중히 생각하겠지만 지금은 이제 국내에서만큼은 제가 뜨고 싶어요. 그게 지금 바람이고, 승엽이 형 같이 못 되더라도 그래도 승엽이 형 같이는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사람이란 게 미래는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모르니까 또 승엽이 형 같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꼭 승엽이 형, 승엽이 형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, 한 단계 더 높거나 아니면 그 승엽이 형만큼 비슷하게 그래 돼서 그게 된다 그러면 한 칠 년 뒤에 뭐 매, 그 하면은 에프에이 걸려갖고 만약에 해외에서 부른다 그러면 저는 일본을 한번 가고 싶어요. 왜냐면 미국보다는 미국, 미국이 그렇지만 그 미국 말대로 그 미국이 야구의 원조지만 기본기량 같은 거는 일본에서 잘 돼 있다고 생각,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한번 내가 가, 일본을 갔다 와서, 갔다 와서 한번 보고 그 한번 게임 또 해보고, 그래서 제가 만약에 뭐 안 됐을 때, 막 나중에 코치 감독 됐을 때, 그러면 밑에 이제 제 제자들이나 후배들한테 그런 얘기 한번 해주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. 일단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한국 시리즈죠. 한국 시리즈 육 차전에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제 역전승을 해서 마음 끝내기 홈런까지 이거 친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거고, 가장 패배 아픈 거는 좀 뭐랄까 좀 어디지? 그때가 참 황당할 때 있잖아요. 왜? 시합하다 보면은 황당한 일이 많잖아요. 그 백삼십삼 게임 뛰면은 황당한 게임도 많고. 근데 한 번은 이제 현 재현이가, 현재현이 선수가 좀 황당한 게임이에요. 그건. 현재현 선수가 엘지랑 게임을 했는데 현재현 선수가 그 이제 주자였는데 이루 베이스를 안 잡아갖고 이루, 심성보 선수, 선배, 그 심성보 선배, 선배가 이루탄가 쳤는데 재현이가 일루 주자였는데 쳤는, 그 뛰는데 이루 베이스를 안 밟은 거래요. 그래갖고 안타 처리도 안 되고 득점 처리가 안 된 거예요. 그게 정말 황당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, 저희, 그, 그 때문에 저희 게임 졌어요. 근데 더 웃긴 거는 뭐라 할 수도 없고 열심히 한다는데 열심히 하는데 뭐라 할 수도 없잖아요. 그리고 그때 하면서 참 해프닝이 있었죠. 솔직히 승엽이 형하고 저하고 비교하면은 제가 밑이죠. 한참 밑이죠.
나이로요? 아니면 실력?
실력도 그렇고 좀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저는 아직 배우는 단계고 승엽이 형은 거의 이제 올라 정상까지 올라온 그 선수인데 많이 물어봐요. 저도 이제 승엽이 형 이제 얼마나 되면 해외 가는데 해외 가기 전에 좀 얘기도 많이 했고 그래갖고 승엽이 형이 저한테 좋은 준 것도 있고 그래서 올해 전지훈련 갈 때는 좀 승엽이 형 그 말하는 대로 그렇게 좀 해볼 생각이에요. 그리고 승엽이 형이 좋은 점은, 승엽이 형이 좋은 점이 좀 후배들을 참 뭐랄까 좀 잘 이끌, 이끌, 이끌어야 된다고 하더라? 그런 식이에요. 왜 좀 편하면서도 좀 왜 그런 게 있잖아요. 편하면서도 애들 좀 한 수, 한, 한 가지라도 신중하게 가르쳐주면 선생님 같은 그런 분이에요. 지금 제가 선배님도 있지만 제일 까다로운 투수는 기아의 김준우 하고 두산의 이혜철, 그 정도고 이제 에스케이의 김종수 선배님, 그 선배님하고 빼고는 저희 팀에서는 모르니까 제가 모르잖아요. 그러면 저희 팀 빼고는, 그래서 세 분만 빼고는 웬만한 사람들은 좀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뭐 야구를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시합하다 보면은 왜 치기 좋은 사람도 있고 안 치기 좋, 뭐 힘든 사람도 있잖아요. 근데 그 세 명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제가, 제가 장난씨 좋아하거든요. 그 팬으로서 좋아하는데 그 좋아하는 이유가 참 마음씨가 좋은 것 같아요. 뭐 딴 데 홍보 같은 데 가갖고 뭐 불의의 뜻도 없고 그렇게 하는데 그거 보니까 저도 만약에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 한 천, 단돈 천만 원이라도 좀 불우이웃에 되는 이제 돼갖고 그 불우이웃에 한번 돕고 싶은 게 제 꿈이에요. 그리고 제가 그렇게 전에 저희 집안 식구들이 어머니하고 아버님이 먼저 그렇게 하실 거예요. 왜냐면 어머님도 아버님도 저희가 이제 불교 종교, 불교 신자이기 때문에 좀 많이 그런 걸 많이 해요. 좀 어머님 아버님도 그렇고 저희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어머님 아버님이 너무 힘들게 저를 잘 키우셔갖고 저하고 동생을 너무 힘들게 키우셔갖고 그런 걸 많이 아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 하나님 아버님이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. 저한테 맨날 야구 잘하더라도 니는 겸손해라. 사람들 어, 깔보지 말고 어, 네가 하나 어, 주는 거 어, 남들이 하나 받는 거 남들이 나한테 하나 주는 거 너는 두세 개 더 줄 생각하고 사람이 겸손해야 된다면서 계속 말씀하세요. 근데 옛날에는 잔소리로 들었는데 나이가 먹고 이제 크다 보니까 그런 게 호감이 가더라고요. 선배로서 그냥 얘기 한마디만 하는 거, 그런 걸 할게요. 근데 그게 야구라는 자체가 뭐 돈이 있고 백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. 자기 실력 그대로, 그리고 운도 따라야겠지만 자기 실력 있는 사람 그대로 그거를 봐야 진짜 운동선수고 진짜 야구인으로서 뭐랄까 좀 위대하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후배들한테 얘기하는 건데 야구를 하는 사람, 야구 선수를 야구한다는 걸 참 자랑스럽게 얘기해야 돼요. 저도 그렇고 승엽이 형도 그렇고 다 그럴 거예요. 야구를 즐길 줄 아는 사람이 야구, 야구가 늘고 정말 잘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야구를 싫어하고 뭐 농땡이 까고 후배 뭐 좀 하기 싫어서 아프다고 빼고 그런 놈들은, 그런 사람들은 좀 그러죠. 왜냐면 뭐랄까 좀 야구에 상상도 안 되고 좀 그런 사람들은 그냥 야구를 빨리 포기하긴 하죠. 야구를 즐길 줄 알고 하나라도 배우는 자세로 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진정한 야구 선수인 것 같아요. 후배들도.